감사의 근육을 키우며 감사하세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 인천 제2교회 이건영 원로 목사. 감사는 감격을 잉태하고 감격은 감동을 낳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감사는 유통기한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어느 성도들에게는 감사의 유통기한이 너무 짧습니다. 감사가 단기간에 그치면 그 후에는 의심과 불평, 원망이 길어지고 결국 그들의 언행이 마치 교회 안의 불신자처럼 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불신자는 교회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님을 스스로 증명하는 셈입니다. 그 결과 교회와 성도들에게 디딤돌이 아니라 거침돌이 되고 맙니다. 물론 자신은 거침돌이 아니라 하늘을 우러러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라고 강변하지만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감사의 유통기한이 짧아진 것일까요? 아마도 아직도 달면 삼키고 쓰면 뱉어버리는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자신에게 일어난 모든 일의 판단 기준이 자기 자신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가 자신에게 유익하다고 판단되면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으로 여기지만 불편하거나 나쁜 일이 생기면 하나님은 자신을 기분 나쁘게 하는 하나님으로 여깁니다. 이렇게 자신이 감히 하나님을 판단하고 있기에 하나님의 섭리를 쉽게 거부하면서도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이렇게 열심히 믿고 있는 나와 가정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그 순간부터 감사의 유통기한은 끝나고 불평의 유통기한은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불평은 불만을 키우고 불만은 불안을 낳으며 결국 불안은 불신앙의 늪으로 천천히 빠져들게 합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께 늘 투덜거리던 요나와 같습니다. 요나는 선민을 괴롭히던 이방인을 향해 회개를 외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자기 판단으로 거부하고 불평을 쏟아냈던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투덜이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 백성들이 진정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시고 멸망시키려던 뜻을 돌이키시자 다시 자신의 판단을 내세우며 불평과 불만을 표출하다가 차라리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가시라고 하나님께 협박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깊고 오묘하고 사랑스러운 뜻과 계획을 알지 못하고 그저 자신의 판단과 결정을 절대화하는 현대의 일부 성도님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즉, 하나님을 마치 자신이 만든 로봇처럼 오직 자신의 뜻대로 따라와야 한다는 것은 무지요, 아집이요, 적극적 불순종입니다. 그러므로 요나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과 감사의 유통기한을 늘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순종과 불만의 유통기한을 줄이는 것입니다. 성도님께서 남은 한 해 동안 순종과 감사의 유통기한을 늘려가신다면 분명 더 큰 깨달음과 능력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남의 간증만을 듣다가 드디어 자신의 입으로 간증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감격을 잉태하고 감격은 감동을 낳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한 마을을 지나가시다가 나병 환자 10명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10명의 나병 환자를 긍휼히 여기사 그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시고 그 병든 육신을 치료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 단 한 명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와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감사의 근육을 키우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예수님이 주신 일방적인 은혜와 기적으로 고침받은 후 돌아와 감사한 그 사람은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도 구원에 이르는 영원한 감격과 감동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을 향한 감사의 방전은 금방 되는데 충전은 너무 느리게 될 수밖에 없는 이 세상 흐름 속에서 성도님만은 예수님께 돌아와 진정한 감사를 드린 그 나병 환자 같은 성도가 되었으면 합니다. 즉 감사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말, 그리고 감사하는 표현이 마치 삼위일체가 되는 신앙은 복을 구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도리어 복을 받는 그릇이 되는 비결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감사는 자신의 마음과 함께 주님을 향한 자신의 감성이 담겨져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표현되지 않는 감사는 이미 죽어가고 있는 감사일 뿐입니다. 추수감사절을 즈음하여 성도님에게 감사기도, 감사 찬양, 감사 고백이 표현되는 은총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히 추수감사절 예배 참석과 절기감사 헌금을 지난 한 해 받은 은혜를 되돌아보며 준비하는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은 참으로 귀한 경건의 표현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명심하면서 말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즉, 우리 안에 남아있는 매사에 대해 지나치게 염려하는 습관을 등 뒤로 던져버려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들이 미리 염려하는 것의 약 94%는 실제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그래도 그 나머지 6%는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요? 하고 반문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일어날 가능성이 6%밖에 되지 않는 일을 지나치게 의식한 나머지 일어나지 않을 94%까지도 일어날 것처럼 불안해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분명 불행한 삶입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그런 염려들이 결국 불행한 삶의 종합 세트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의식적으로 염려를 내려놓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그분의 통치와 인도하심을 철저히 믿는 기도와 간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때부터 전에 없었던 새로운 평안, 찬양, 그리고 감사와 담대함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상황이나 그 사람은 아직 변하지 않았지만 나 자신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제라도 내 손에 무엇이 쥐어져 있느냐를 바라보기보다 내 삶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손을 기억하며 감사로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배운 대로 살지 않으면 결국 생긴 대로 살 수밖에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는 염려 대신 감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웠으니 그 배움을 삶 속에서 실천하려는 지혜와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의 근육을 키우게 되면 기쁨과 평강의 근육도 함께 자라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